여러분, 그 비밀경찰서의 전 대표 명희상, 명희상 전 대표죠. 명희상 전 대표를 왕하이진 씨의 부인이었던 분이 하고 있었는데, 그분이 이백육십억 원대의 환치기, 비트코인을 이용한 환치기로 유죄 판결을 받았다라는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부인이 뭐 이혼을 했네, 이혼 소송 중이네 이런 얘기도 있는데 그거는 아직 확인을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 그 판타지오 이사였었죠. 네. 왕하이진 씨가 에이치지, 저는 해군, 왕해군의 해군의 에이치지, 뭐 이수만의 에스엠 이런 식으로, 와이지, 양군의 와이지 이런 식으로 에이치지도 왕해군 씨의 에이치지 아닌가 보는데, 아무튼 거기가 이제 우리나라 연예기획사 판타지오를 어, 가지고 있었었죠. 그 시기에 발생한 얘기입니다. 이천십칠 년에서 십팔 년 사이에 벌어진 일인데, 지금 이게 기본적으로는 비트코인, 비트코인은 워낙에 가격이 왔다 갔다 하니까 그때 당시 기준으로 이백육십오억 정도, 어, 그게 이제 환치기를 비트코인으로 이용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판결로도 나와 있다는 겁니다. 이천이십 년에, 이천이십 년에 판결을 받아가지고 벌금 이천만 원 냈다. 집행유예 이 년 이렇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또 회사도 팔죠. 판타지오도 이, 이 사람들이 매각을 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이제 제가 그 주목을 하는 게 뭐냐면, 이 돈이요. 이 돈이 중국에서 우리나라 국내로 송금이 됐는데, 지금 이 사람들이 그 물품 대금이었다. 물품 대금이었다라고 하면서 이걸 했다는 거예요. 근데 물품 대금이었으면 <laughs> 여러분, 당연히 물품 대금이었으면 정상적인 송금을 해도 되는 건데, 이 사람들이 환치기를 한 거죠. 그러면 여기서 뭐 생각해야 될 게, 이게 중국으로 돈은 어떻게 빠져나갔을까? 저는 이게 그냥 중국에서 들어온 게 아니라 국내에 있었던 돈이 중국으로 빠져나가서 세탁이 된 다음에 다시 들어왔다라고 저는 추정을 하고 있는데, 국내에서 빠져나갔을 때는 어떻게 빠져나갔을까? 빠져나갔을 땐 저는 제가 그래서 이제 따이궁들 뭐 이렇게 되게 의심한다 이런 얘기 했는데, 지금 현재까지는 의심일 뿐이고, 의심일 뿐이고 제가 취재, 취재하고 들었던 얘기는 있는데, 제가 이제 그게 그 육하 원칙에 맞춰서 딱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지가 않으니까 제가 말을 못 하는 건데, 일단 일명 왁구는 그렇게 짜, 짜여져 있다는 거죠. 현금을 짜, 이게 여러분 현금을 대한민국에서 마늘밭에다가 파묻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마무, 마늘밭에다가 파묻은 적도 있었지만, 자, 범죄 수익금이나 기타 등등이 중국으로 빠져나가서, 현금으로 빠져나가서 그 다음에 블록체인으로 들어오는 거 아니냐, 이런 식의 의심을 하는 거죠. 이제 김치 프리미엄이다 뭐다 이런 것도 있지만, 있지만 저는 그렇게 단순한 김치 프리미엄을 노린 그런 그런 환치기는 아니었을 것으로 본다 이거죠. 그리고 또 하나가 보면 이분들이 이제 이천육 년에도 환치기를 하다가, 아, 걸린 적이 있는데 그때는 여행사를 운영하면서요. 하면서요. 그러니까 이천팔 년에 이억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게 처음에는 이억 정도의 규모였지만 이게 이제 따이공 비즈니스 그런 거로 이제 여행사들 규모가 엄청나게 커지고 우리나라의 송객 수수료로 일조 칠천억 정도, 면세점에서 일조, 일조 칠천억 가량이 여행사로 중국 여행사 한 몇 개 돼요. 한 두 개, 세 개 정도한테 이렇게 지급이 되면서 그 회사들이 코스닥 상장사를 인수할 만큼 커버리는데 그분들이 이제 그 독점을 하고 있었죠. 자, 그렇게 되면서 이제 이천팔 년에는 여행사 하면서 이억 정도였었던 게 이천십칠 년, 십팔 년에는 이백육십억으로 동일인이 동일한 환치기를 하는데 에, 규모가 백 배 이상 커진 거죠. 자, 아, 제가 얘기했었던, 이때까지 얘기했었던 가정이, 어, 현실로 하나 둘씩 증명이 되고 있는데, 자, 이거는 끝까지 갔을 때 어떻게 됐을까요? 여-, 여행사들, 따이공, 그리고 환치기, 그리고 이들이, 예, 국내에서 사금융. 그러니까 이 비밀경찰서가 여러분 사금융, 중국인 네트워크의 금고, 은행 역할도 하고 영사 역할도 하고 다양한 역할을 하면서 이들을 지배했을 거다라고 보고 있는데, 자, 이거 끝까지 파보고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지켜보면 될 듯합니다.